구강관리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게 뭐죠? 구취죠, 구취. <laughs> 구취의 원인은, 네, 안녕하세요. 미미치과의 이준호 원장입니다. 저희는 치과의사 한 지 지금 십이 년 차 되고 있습니다. 대학교 때 저희 전공은 생명공학이었어요. 큰 대형 병원에서 인턴을 하면서 저희가 연구하고 개발하고 했던 것들을 직접적으로 환자분들에게 사용을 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것, 의사가 정말 프론트 라인에 있는 거라는 것을 피부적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치과의사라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무삭제 라미네이트, 앞니 크라운, 임플란트 시술, 전반적인 교정이라든지 충치치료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구강관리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게 뭐죠? 구취죠, 구취. <laughs> 구취의 원인은 치아 내에 있는 세균이에요. 나쁜 세균들이 군집해 있다 보니까 구취가 나는 거죠. 또 하나가 우리가 음식물을 항상 섭취를 합니다. 하루 세 끼만 먹는 것이 아니잖아요. 음식물 찌꺼기들이 이제 치태가 되고 치태가 치석이 됩니다. 치석들이 이제 모이게 되면은 잇몸병, 치주병 이런 악순환이 되고요. 잇몸병은요, 다시 정상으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치주염에 걸리신 분들은요, 완쾌가 불가능합니다. 악화게 되는 속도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댁에서의 구강관리와 치과에서의 잇몸 치료입니다. 그런 기계 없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했었습니다. 그리고 주변 지인들도 너 치과 의사니까 그런 기계 한번 만들어봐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, 악 물고 그냥 버튼 딱 누르면은 삼 분 칫솔질을 꼼꼼히 하는 것처럼 기계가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딱 말씀을 드렸는데, 어머, 우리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시는 거예요. 코모랄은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제품의 취지였는데요. 하지만 이제 이 제품의 성능과 효과, 효율성을 따져봤을 때는 거의 모든 연령층, 모든 분들에게서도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치아에 충치가 많든 적든 양치는 다 하니까요. 보조기구의 사용은 저는 필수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로서 코모랄 구강세정기기 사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